그리고 바울 사도는 그 나머지에서 자기 절제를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바울 사도는 복음에 참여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운동 경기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고린도인데요. 고린도 옆에 이스미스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리고 이스미스에서 이스미안 게임이라는 경기가 삼 년마다 한 번씩 열렸다고 합니다. 오늘날 올림픽과 같은 게임이에요. 굉장한 그 명예가 걸려있는 경기입니다. 이 이스미스 경기에서 종목에 출전해서 메달을 따면 그것은 이제 평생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마치 오늘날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것처럼. 그 경기에는 누구든지 출전할 수 있었대요. 심지어 여자도 출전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처럼 뭐 국가대표 선발해서 출전하는 건 아니고요. 누구든지 출전할 수 있는데 두, 두 가지 조건이 있었대요. 첫째로 열 달 동안 체육관에 다닌 증명이 있어야 돼요. 열 달 동안 체육관에 가서 그 훈련을 받았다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개막식을 위해서 삼십 일간 단체 연습에 참석을 해야 된대요. 올림픽 개막식 하는 것처럼. 그 두 가지 조건을 갖추면 누구든지 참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스미스 경기에 참석해서 달리기도 하고 레슬링도 하고 권투도 하고 창 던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경기에서 우승한 사람은 뭘 얻냐면 여러 가지를 얻어요. 뭘 얻냐면 첫 번째로 소나무로 이렇게 만든, 소나무 가지로 만든 면류관을 줍니다. 어떤 데는 올리브 가지로 만든 면류관도 주는데 여기서는 이제 소나무를 이렇게 삥삥 가지를 말아가지고 머리에 씌워줬대요. 영광의 면류관이거든요. 근데 다음 날이면 썩어버려요. 그게 함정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대학에 가면 사 년간 등록금을 면제해줬대요. 오늘날 이제 살인적인 등록금에 시달리는 우리 대학생들에게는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군대를 면제해줬답니다. 아, 이건 큰 거죠. 군 면제를 위해서 국적도 바꾸는 세상인데. 그리고 네 번째로 자신의 동상을, 형상을 만들어가지고 체육관에 가는 길에 전시를 한대요. 그러니까 우승자의 역대 그 올림픽 경기 우승자의 그 상을 만들어서 쭉 가는 길에 전시를 해준대요. 그럼 그 동상이 존재하는 한 자기가 기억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각 경기가 열릴 때 귀빈석에 앉아서 참석한 선수들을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받았답니다. 그게 굉장한 특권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경주에 참가를 했대요. 근데 그 경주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열 달 동안 체육관에서 피땀 흘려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십 일간 합숙 훈련을 견뎌야 되는 거죠. 그때 참석이 가능하고, 그렇게 참석해도 상 받는 사람은 몇 명이에요? 딱 한 명 줬대요. 그 지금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있지만 여기는 딱 한 명만 상을 줍니다. 그러니까 은메달, 동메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등도 괜찮다가 아니라 일 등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 뛰는 거잖아요. 그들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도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신앙생활이요, 뒷짐지고 그냥 타박타박 걸어가는 게 아니라 전력 질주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전력 질주를 해야 됩니까? 왜 내가 열 달 동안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입고 싶은 거 안 입고 가족들과 떨어져서 훈련받아야 됩니까? 상 얻기 위해서요. 아이고, 나 그 상 안 받을랍니다. 아니, 이스미스 경기에서 그 썩어질 면류관 얻을 사람도 그렇게 열심히 뛰는데 하나님이 주신 상이라는 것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영광인데 그 하나님의 상을 경홀히 만홀히 여기느냐고. 자신은 그 상을 얻기 위해서 자유를 절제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있다고. 그래, 바울 사도는 어리석은 사람이어서 자기 자유를 절제하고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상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자유를 절제하는데 너희 지혜롭다고 하는 고린도인들은 이스미스 경기에서 상 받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뛰면서 진짜 면류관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기 권리만 외치는구나. 자기 자유만 존중받으려고 외치는구나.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자기 자유를 절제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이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름질 좀 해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대학 등록금, 군 면제 큰 보상이죠. 근데 그것보다 더 큰 보상은 우리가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의 형상으로 화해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면류관을 쓰고 왕노릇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각 사람이 얼마만큼 주님을 가까이서 섬겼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얼마나 주님을 닮아갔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다름질하는 게 어리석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스미스 경기에 참가한, 참가한 사람들도 그거 얻기 위해서 절제하지 않느냐. 여러분, 마라톤을 출전하는 사람이요, 이제 십 분 있으면 마라톤 출발입니다. 그런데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먹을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먹어도 누가 뭐라고 안 해요. 그러나 먹는 게 어리석은 거예요. 아마 일 킬로미터 뛰면 짜장면 한 그릇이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건 어리석은 거죠. 체급이 정해져 있는 권투 경기에 출전하면서 내일이 개최해야 하는 날인데 오늘 막 케이크 먹고 피자 먹고 치킨 먹고 그럴 자유가 있습니다만은 그건 어리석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운동선수는 없습니다. 절제합니다. 사실은 올림픽뿐 아니라요, 우리가 무엇이라도 얻으려면 다 절제해야 됩니다. 학생이 점수 평균 오 점이라도 올리려면 그만큼 절제해야 돼요. 사업에서 조금이라도 남보다 낫기 위해서는 또 그만큼 절제해야 됩니다. 심지어 우리 남자들이 해마다 각오하는 올해는 살 뺄 거야, 그걸 달성하려고 해도 정말 많은 걸 절제해야 돼요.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요한 목사님께 어떤 계기로 혼난 적이 있어요. 목사님실에 저희 담임 목사님 짐을 가지러 갔는데 아니, 커피를 내리고 계시더라고요. 그 다른 목사님들 두 분이서 저한테 커피 한잔 하시래요. 거기서 누가 커피를 마시고 싶겠습니까? 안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리 오세요. 아, 괜찮습니다, 가보려. 오세요. 아, 예. 하고 이제 목사님 앞에 앉았어요. 침도 못 삼키고 있는데 커피를 뭘로 먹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믹스커피요 그랬더니, 아니 옆에서 커피를 드립하고 있는데 믹스커피 그러니까 이거 보시더니 이 쳐다보시는 거예요. 내리시는 목사님께서. 근데 이 목사님께서 저한테 웃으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신 목사님이 믹스커피를 좋아하나 봐요. 믹스커피 맛있죠. 그런데 그게 몸에 안 좋대요. 그, 그 안에 있는 프림이 안 좋대요. 그거 먹으면 그 몸에 좋지 못하니까. 아, 예. 물어보시다 다시 신 목사님 뭐 드실래요? 그래도 그냥 믹스커피. 그랬다가 그 다음부터 한 사십 분을 제가 목사님께 그 조언을 들었어요. 목사님께서 그 말씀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신 목사님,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리고 전도인 생활할 수 없어요. 성경에도 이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먹고 싶은 게 있어도 주님을 위해서 참아야 되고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주님을 위해서 안 해야 되고, 그럼 절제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떻게 전도인 생활할 수 있냐고. 그런데 이제 다른 목사님들이 들어오시다가 분위기를 보니까 전도인을 하네 못하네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는 모르고 아, 이분이 무슨 큰 죄를 지어가지고 전도인 생활 못하려나 보다 하고 이제 긴장돼가지고 옆에 앉으셔서 이렇게 이제 분위기를 살피면서 다른 원로 목사님들이 심각하게 이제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믹스커피 한 잔 때문인데 나중에 이제 쭉 듣고 보니까 이게 믹스커피 먹지 말라는 말씀이잖아요. 나중에 옆에 오신 목사님이 신 목사님은 한밤중에 라면도 끓여 먹어요 막 일러버리시더라고. 목사님께서 절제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게 마음이 이제 잊혀지질 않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사실은 그 말씀은 들었지만 지금도 절제를 잘 못해요. 제가 믹스커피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이제 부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거 먹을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가 있지만 자유를 사용하지 않는 게 지혜롭다는 거죠. 내 몸도 내 것이 아니고 내 시간도 내 시간이 아니고 내 돈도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나에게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그 주님의 일을 위해서 혹 절제해야 된다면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달리기 위해서 먹고 싶은 거 안 먹잖아요. 체급을 맞추기 위해서 며칠 동안 물만 마시고 버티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하물며 썩어지지 않는 면류관을 얻고자, 정말 내가 사랑하는 그 영혼을 구원받게 하고자 내가 무언가 희생할 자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게 있는 자유지만 내가 포기할 수 있는 자유가 있잖아요. 자유를 포기할 자유, 그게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마라톤 아무리 잘해도요, 코스 모르면 우승할 수 없죠. 예전에 어떤 영화 봤더니 경보 경주라는데 탁월한 실력과 타고난 성실로 최고의 유망주에 오른 사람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길치야.
그래서 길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걷다가 보면 딴 데 와 있다는 거죠. 열심히 달렸는데. 그거 정말 어리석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땅 하고 달리는데 반대 방향으로 뛴다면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달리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전력 질주보다 방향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에요. 권투할 때 예, 힘센 사람이 아주 빠른 펀치를 날리면 좋겠죠. 그런데 허공만 계속 치고 있다면요, 섀도우 복싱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이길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쳐야 될 대상을 놓고 쳐야 되죠. 권투 선수가 상대방을 놓고 치는 것처럼 여기 친다는 게 눈 밑을 친다는 표현이래요. 정확하게 약점을 때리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쳐야 됩니까? 누구를 쳐야 돼요? 이 형제 자매를 치면 안 되고 누구를 쳐요? 그 밑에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누구를 쳐야 돼요? 괜히 강아지 때리지 말고, 괜히 애매하게 형제 자매 때리지 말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칠 대상이 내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라. 예, 바울 사도는 그 올림픽 경기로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이 경주를 하게 되면 심판이 나와가지고 룰을 쭉 알려주죠. 권투를 할 때도 머리도 받지 말고 내가 떨어지라고 하면 떨어지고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룰 알려주잖아요. 주장이 자기 팀 멤버들한테 자, 룰을 알려줄게. 룰을 쭉 알려주고 실격자 있으면 큰일 나. 너 확실하게 했는데 주장이 실격자가 돼버려요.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자기가 룰을 알려주고 자기가 떨어져 버린다면. 바울 사도가 그 말한 겁니다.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버림이 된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것을 두려워해서 자기는 권투 선수처럼 자기 몸을 친다고 이야기해요. 자기 절제입니다. 그랬던 바울 사도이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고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었어요. 자, 우리는 전도를 원합니다. 나를 통해 내 사랑하는 가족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의 법대로 전도해야 될 거예요. 그 중에 치러야 될 대가를 치러야 될 겁니다. 전도는 우연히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 연합하여 복음을 전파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영혼들이 우리처럼 구원함을 얻고 천국 소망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욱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타인을 위해서 내 자유를 절제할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걸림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행동을 주님 주장해 주시고 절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부터 많은 영혼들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고 그 영혼들이 끝까지 말씀을 듣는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귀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